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유일한 차이는? 십 배의 법칙 그랜트 카돈. 십 배의 법칙은 그랜트 카돈이 쓴 책으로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유일한 차이는 목표를 십 배로 설정하는 것이라는 내용입니다. 저자는 자신이 개인 파산과 마약 중독을 극복하고 사천억 원대 자산가가 된 경험을 바탕으로 목표를 십 배로 설정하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주장합니다. 저자는 목표를 십 배로 설정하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다고 말합니다. 첫째, 목표를 달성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목표를 작게 설정하면 쉽게 포기하게 되지만 목표를 십 배로 설정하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게 됩니다. 둘째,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성취감이 더 큽니다. 목표를 작게 설정하면 성취감이 적지만 목표를 십 배로 설정하면 성취감이 매우 큽니다. 셋째, 목표를 달성하면 더 큰 기회가 생깁니다. 목표를 십 배로 설정하면 더 많은 노력을 하게 되고 그 결과 더 큰 기회가 생깁니다. 십 배의 법칙은 성공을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책입니다. 목표를 십 배로 설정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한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십 배의 법칙을 읽었으면 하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성공을 원하는 사람들, 자신의 삶을 바꾸고 싶은 사람들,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알고 싶은 사람들, 포기하지 않는 법을 알고 싶은 사람들. 십 배의 법칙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책입니다. 이 책을 읽고 성공에 한 걸음 더 다가가세요.